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또인천아빠입니다. 어, 첫 번째 공개 영상 시간에는, 그죠? 최근에 삼십 번대가 삼수가 나왔을 때 흐름, 뭐, 그 다음에 이제 그 출연 가능한 끝수, 그죠? 끝수를, 어, 반복적으로 출연하는 자리를 통해서, 어, 이번에 천백구십육 회에 어떤 끝수가 나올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공개 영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두 번째 시간. 그래서 자, 여기 보시게 되면 천백구십사 회에 삼 번과 십삼 번 이렇게 동끝이 출연을 했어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동끝이 출연을 했을 때, 동끝이 출연을 했을 때, 그 다음에 이 주 후에, 이 주 후에 어느 자리에 있는 숫자가 출연을 하는지, 자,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그 삼 번, 십삼 번 흐름을 봤을 때 가장 그 먼 거리에 있는 게 백사십 회에 삼 번과 십삼 번이 일 구와 이 구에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번 주에 추-, 어, 이번 시간에 추천드릴 자리는 어디냐면요. 자, 지금 화면에 보시면 바로 요 자리, 네, 십오 번과 이십 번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그 이 주 후에, 이 주 후에 출연을 하지는 않았고, 그죠? 요렇게, 네, 동끝이, 그죠? 이 자리에 있는 동끝이 이렇게 출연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, 자, 마찬가지로 사백삼십사 회차에 이 이십구 번과 삼십삼 번, 그쵸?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? 자, 그랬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 삼십삼 번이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, 자, 구, 동끝도 살짝 이렇게 출연을 했죠. 자, 그 다음에 오백칠십이 회차에 일 구에 삼 번, 이 구에 십삼 번이 있을 때 오백칠십사 회차에는 마찬가지로 오백칠십일 회차에 삼 구와 사 구에 있는 숫자, 바로 이 자리의 숫자가 되겠죠. 자, 그랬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출연을 하지는 않았다. 하지만 보시게 되면 동끝 중에 하나가 출연을 했던 흐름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잘 보실게요. 자, 십육 번, 이십육 번, 그죠? 자, 이렇게 두 개, 둘 다 출연을 해줬고요. 마찬가지로, 자, 이렇게 동끝이, 자, 출연을 해줬다. 자, 그 다음에 칠백이 회차에 삼 번과 십삼 번, 자, 칠백일 회차에 마찬가지로 삼 구와 사 구 자리에 있는 숫자를 보니, 그죠? 자, 여기 보시게 되면 사 끝이, 자, 출연을 해줬다.
자, 여기까지는 그렇게 흐름이 좋지 못했어요. 그죠? 여기까지는 흐름이 좋지 못했는데, 자, 팔백 회 들어가면서, 팔백 회 들어가면서, 자, 십이 번과 삼십일 번, 이 자리에서 삼십일 번과, 그죠? 사십일 번, 이렇게 동끝이 출연해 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자, 구백칠십구 회차에 십육 번과 역시 이십일 번 자리에서, 자, 이십일 번 이렇게 출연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천백십 회에 십일 번과 이십 번 자리, 그죠? 자, 십일 번, 이십 번 출연을 해줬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서 일 끝 해서, 네, 이렇게 출연을 해줬어요. 자, 그 다음에 천백육십구 회차에 이십사 번과 이십육 번 자리, 자, 이십사 번 역시 출연을 해줬고요. 그와 동끝인 사십사 번이, 자, 이렇게 출연을 해줬어요. 자, 그럼 이번 회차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자리는 어디다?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. 이 자리. 자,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십육 번과 십구 번 둘 중에 하나, 여기부터 보시면 지금 그 앞에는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했지만 팔백팔십팔 회차부터는 꾸준히 이 자리에 있는 숫자들이 출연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, 그죠? 자, 이번 주에 바로 이 십육 번과 십구 번 중에 한 수는 출연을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앞에 영상에서 이 국굿은 출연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거기에 보시면 또 이렇게 국굿이 겹쳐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십육 번, 십구 번 뭐 마음에 드시, 드시는 수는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음에 안 드시는 수는 과감하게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공개영상 그는 자, 이렇게 일 편, 이 편 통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. 천백구십육 회차 여러분들 좋은 숫자 잡으셔가지고, 자, 천백구십육 회차에 대박나시는 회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또 이제 그 수요일부터, 수요일부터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 자료를 준비를 해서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 자료 충실히, 네, 좋은 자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한 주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새롭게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여러분 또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